안녕하세요. 전도자 한상아입니다. 이번 주 성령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육계명의 살인하지 말라입니다. 살인에는 첫째, 행위, 둘째, 말, 셋째, 생각입니다. 오늘은 생각으로 하는 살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주신 영어 단어 하나입니다. hatred입니다. 한국말로는 미움, 증오라는 뜻입니다. 한글 성경에는 원수 맺는 것이라고 나와 있기에 성령님께서 제게 영어 단어로 hatred로 주셨습니다. 생각으로 증오하는 것은 살인입니다. 행동으로 직접 실행하지 않았지만 생각으로 다른 사람을 증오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살인입니다. 누군가를 증오하여 사람을 죽인 사람보다 생각만으로 누군가를 증오하며 저지르는 살인은 더욱 잔혹합니다. 증오하는 대상을 생각으로 수도 없이 죽이고 또 죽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살인을 범한 자나 생각으로 수백 번 누군가를 죽이는 자나 똑같이 살인죄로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증오하면 절대 안 됩니다. 주기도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는 우리의 죄로부터 용서받은 자입니다. 마음에 품은 증오하는 자가 있으시다면 용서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천국 갑니다. 사람을 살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받을 유업이 없습니다. 증오하는 사람이 없다면 그건 거짓말일 것입니다. 제 삶에도 과거에 있었습니다. 생각으로 잔인하게 셀 수 없이 많이 죽였습니다. 예수님 믿고 그것이 살인한 것과 같다는 것을 말씀 통해 알게 되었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찾아가 진심으로 용서를 구했습니다.
용서를 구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 마음이 늘 평안합니다. 미워하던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누군가를 증오하여 생각으로 살인을 저지르고 계시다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 죄에 대한 용서를 받으시고 다음 용기 내어 그 사람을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관계 회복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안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